아, 미안. 미안, 미안, 미안.
다에 올려.
다 왼쪽 가지 마.
엄마 화이팅!
오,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이모 이뻐? 이모 이뻐? 못생겼어?
이뻐?
야, 야, 나 좀 다른 답변을 원했는데.
이쁘대.
힘들다, 들어와. 힘들다, 들어와.
발 들어가. 아유, nice, nice, nice.
야, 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
박수 쳐, 빨리. 박수 쳐.
다해 찍었어, 찍었어. 다해, 다해. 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
이모 잘했어. 이모 잘했어.
슛!
야, 너 좋아한다, 애기가?
사랑지 편안하다.
나, 나 안 하려 그러면은 죽어도 못할게 안 되네. 으르르르르르.
여기 삼촌 알아?
으르르르르르르르르.
삼촌 메롱해.
삼촌, 삼촌 잘, 잘생겼어, 못생겼어?
여기 삼촌 잘생겼어, 못생겼어? 응? 김? 어?
개, 개 같다고?
생겼어? 그냥 생겼어.
<laughs> 야, 씨. 그냥 생겼어?
그냥 생겼대.
잘생겼어, 못생겼어? 와, 진짜야? 실화야? 내가, 내가 보고 있어. 사 분 했어, 사 분. 오 분, 오 분. 아, 진짜 준우 형. 몇 살이야? 여덟 살? 초등학교 갔어? 어때? 학교 생활? 재밌어? 힘들어? 힘들면 어떡해. 재밌어야지. 남자친구 있어? 없어? 야, 김성구 뭐야?
내일 학교 가?
네.
학교 몇 시까지 가야 돼? 아홉 시?
아니요.
여덟 시 반?
여덟 시 삼십 분에.
여덟 시 반. 반에 요새는 학생이 몇 명이야? 이십 명? 몇 반까지 있어?
이, 오반이요.
몇 반까지 있어? 오 반까지밖에 없어? 학교 어디 다니는데? 학교 삼성초등학교?
삼성초등학교요.
아, 미안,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나 가는데, 씨.
아, 준우. 우리 거, 우리 거.
너무 흥분, 너무 흥분, 너무 흥분, 천천히.
삼 분 남았습니다. 삼 분.
빨리 집에 가고.
삼 분 뒤에 가면 돼. 삼 분. 삼 분. 동생은 어딨어?
저기요.
앉아있어?
네.
과목 중에 뭐가 제일 재밌어?
어디요?
학교 수업 중에 뭐가, 무슨 수업이 제일 재밌어?
제
체육이 제일 재밌어?
줄넘기
선수 해야겠는데? 운동선수? 이 분. 이 분 남았습니다. 이 분. 아, 저 준호 형 진짜. 준호 극혐인데, 이번 판? 엄마 어딨어, 엄마?
하고 있는데.
하고 있어? 이제 이분이 엄마, 엄마시, 엄마시? 엄마한테 축구 좀 알려달라 그래. 축구 좀 해봐, 축구 배워봐.
영화가 될 거예요.
화가 될 거야? 어, 미술을 좋아하는구나.
몇 대 몇이에요?
일 대 영.
저기가 영이고 저기가 일이에요.
음. 와, 준우! 준우 뭐야?
초록팀이 왜?
졸업팀 잘하고 있어.
아니, 그 공을 치는 사람.
동생이야? 동생 몇 살이야? 유치원 다니고 있어?
네, 아니요, 어린이.
어린이집이야? 유치원이 아니고? 오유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막공이야, 막공이야. 고생했어. 집에 가야지 이제.